어, 저 방송이 많이 하셨겠지만 저희랑은 친분을 좀 쌓기 위해서 이런저런 어, 좀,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가.
네. 아, 진짜?
예를 들면은
이미, 이미 물밑 작업해놓고 저한테 물어보신 거예요?
아, 그 개발 그 친구를 소 <laughs> 친구가 오시면은 제가 어, 상식 퀴즈라든지 스피드 게임
예. 아, 잠깐만. 아, 그거를 얘기를 하면 안 오시죠. <laughs> 잠깐, 누
상식 퀴즈 뭐 그런 거 해서 같이 어, 좀 친밀도를 올리고
상식 퀴즈를 냈는데 못 맞춰.
<laughs> 상식 퀴즈 아, 못 맞힐 수도 있지.
그 뭐야? 그럼 뭐야? 상식 퀴즈를 냈는데.
못 맞힐 수도 있죠. 제가 그럼 한번 해볼게요, 유이님한테.
아, 잠깐만, 잠깐.
똑딱 똑딱 <laughs> 똑딱.
아니, 저는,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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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왜요? 상식 퀴즈 하면서 친밀도도 올리고
잠깐만요. 아니, 저기 세 번째 사연이 있어요.
이따가 사연 읽고 제가 제대로 상식 퀴즈 한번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저를 곤란하게 만들려고.
음.
아, 이러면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사자로 국을 끓이면 동물의 왕국. 그래서 만약에 개친소를 하게 되면은 일단 그분들하고 친밀도를 초반, 초반에 올려야 되잖아요.
잠깐, 이거 아까 잠깐 기시감이 드는 게 아까 봤던 들었던 내용 같은데 이상하다.
<laughs> 친밀도를 올리기 위한 제가 몇 가지 방법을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비오시.
어떤 루트를 타도 이 친밀도를 <laughs> 올리는 루트로 가.
아, 애정 애정도가 높아야 돼.
그러면은 제가 유이님하고 유이님하고 지금 한번 해볼게요.
아니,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방금 해볼게요. <laughs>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하지 말라고 얘기. 아까 분명히 사자가 어쩌고 저쩌고 하지 않았어요.
또 사자로 국을 끓이면
<laughs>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질문을 드리면 유이님이 대답하고 제가 대답하고 유이님이 대답하는 거예요. 세계 수도 이름 맞추기로 한번 해볼게요. 세계 수도 이름 맞추기.
아, 이런 거 몰, 아, 이런 거 몰라요.
그럼 한국의 수도는?
아, 서울이요.
유이님이 질문해 주세요.
아, 아, 참, 일본의 수도는 왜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도쿄. 그럼 캐나다의 수도는?
아, 그만해요. <laughs> 몰라.
<laughs> 몰라.
그만해. 아, 결국에, 결국에는 이게 아까 얘기 나왔어요.
어.
팀킬이라고. <laughs> 둘이서 팀킬
이렇게 친밀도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유이님하고 친밀도가 좀 더 올라간 느낌이 들어요. 이런 식으로.
눈치처참.
<laughs> 어, 미국의 흑인 대통령 이름을 말해볼게요. <laughs> 유이님 먼저.
네?
미국의 흑인 대통령 이름 일곱 명이 있었습니다.
아, 버락, 저 버락 오바마밖에 생각이 안 나요.
여섯 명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도 오바마밖에 몰라요.
강제 퀘스트.
됐어요. 우리 이거 이거 클립 따지 말고요.
예.
잘 삭제해 주세요.
편집자님 여기서 이렇게 끊어주시고요.